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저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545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찬송가 545장을 부르십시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마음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새 믿음을 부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너는 나를 만져보고 믿느냐, 보지도 않고 믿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의 눈에 증거가 보이지 않아도 우리는 늘 믿음을 가지고 걸으며 우리의 귀에 어떤 영음이 들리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내게 들려주시는 말씀, 내게 약속해 주시는 말씀으로 굳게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보기에는 그것이 어떠하든지 간에 이미 얻은 증거, 십자가의 증거가 모든 것을 말하는 것이니 우리의 마음의 의심을 거두며 주님께서 우리 안에 주신 소원들을 기도하며 믿음으로 이루어가는 말씀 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에게 능치 못할 일이 있겠습니까? 이 믿음을 가지고 의심 없이 주님 앞에서 당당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이 새해에는 귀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크신 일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할 수 없다 말하지 말게 하시고 할 수 있다는 우리의 굳은 결의와 또한 하나님께서 이것은 과연 원하시는 것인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인지 분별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온전하게 세워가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병상에 있는 성도들이 주께서 나를 어루만지고 계심에 이 병이 나의 믿음을, 이 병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꺾을 수 없다는 굳은 의지 속에 큰 기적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을 가지고 공부하며 믿음을 가지고 그들이 주어진 일들과 소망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기를 원합니다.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이 추운 겨울날에 건강 잃지 않고 불의의 사고 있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직장에서 애쓰는 우리의 자녀들이 비록 큰 돈을 벌지 못하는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우리와 늘 함께함을 믿게 하시고 가난해질까 돈을 못 쓸까 염려하는 우리 자녀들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어떤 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주님께 구하여 얻으며 이로써 우리는 이 땅에 먹을 것이나 입을 것이 염려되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노라 하는 뜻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멀리 해외와 객지에 떨어져서 외롭게 살아가는 자녀들, 이제는 외로움이 익숙해져 버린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 늘 찾아 위로하시고 주님과 함께 있음에 외롭지 않으며 주님 우리를 돌보심에 두렵지 않은 자녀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뜻을 세우며 우리의 믿음을 바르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큰 능력이 됨을 의심치 않으며 이 말씀을 매일 먹으며 힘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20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1장 20절에서 25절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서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새해 기분을 아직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에게 오늘은 어떠냐고 여쭤봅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하트를 실로 떠서 만든 목걸이, 예, <laughs> 꽃목걸이 같은 그런 거네요. 하트 목걸이입니다. 자, 우리가 어떤 축하받을 일이 있으면은 우리가 이런 걸 걸어주는데, 여러분이 하는 일이 사랑이 충만한 일이었다고, 그래서 사랑의 목걸이를 해주는 귀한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가복음 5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좀 난해한 말씀이고 좀 의아한 말씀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고 무화과 나무가 하루 사이에 뿌리째 말라버린 사건을 두고 베드로가 묻습니다. 예수님, 무화과 나무가 저주하셨는데 뿌리째 말랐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는 예루살렘 성전을 의미하는 것이고 무화과 나무는 이렇게 믿음이 있는 척하는 사람들, 허우대만 멀쩡하고 내실이 없는 사람들에 대한 심판이야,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아, 그렇군요 라고 쉽게 이해가 되는데, 느닷없이 야, 하나님을 믿어라. 그리고 너희가 무엇을 하든지 믿음을 갖고 하면 된다. 그리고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주신 줄 믿고 행하라. 너희들도 또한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라. 그리고 너희가 먼저 용서를 구하기 전에 너희도 용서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마가복음 편집할 때 느닷없이 들어간 말씀일까? 이것이 좀 생뚱맞습니다. 대답이, 예수님의 대답이 이거 어떻게 연관이 되지? 그래서 조금 약간 우겨 넣는 듯한 느낌으로 여러분 믿음을 가지면은 큰 일을 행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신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그러나 말씀의 문맥을 두고 생각을 해보면 나름 이 말씀에는 귀한 뜻이 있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사건을 두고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말씀은 분명해 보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예수님이 하신 일이 성전 안에 있는 장사치들을 몰아내는 사건입니다. 성전을 청결하게 하는 사건. 자, 이 사건은 진짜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르는 엄청난 일처럼 이게 불가능한 일이 가능케 되는 사건이거든요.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한 지방에 있는 시장에서 시장 장사하는 사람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그 자리를 자기 자리들도 아닌데 마치 자기 자리처럼 누군가 들어와서 하게 되면은 싸움이 나듯, 그리고 이 일은 면장이나 군수도 그냥 내버려 둘 수밖에 없는 일이 된 것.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장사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된 겁니다. 이제는 그 어느 누구도 손댈 수 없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 되어버린 이 일, 이 주님께서 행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리 말씀하시는 겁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그들은 돈을 믿었습니다. 그들은 제사장의 백을 믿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만 그시 하나님보다 돈을 더 믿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여기에 일침을 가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어야지. 너희가 뭘 믿는 거지? 그리고 마치 이 일은 산을 옮기는 일과 같은 불가능한 일처럼 보인 이 일. 그러나 이 일은 믿음을 가지고 행하면 가능한 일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전혀 이것은 불가능해, 이거는 전혀 안 된다라고 하는 것, 그냥 안 되면 안 되는 걸로 끝나는 겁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면 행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즘 정치권의 이슈가 검찰개혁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저도 검찰은 개혁돼야 된다고 봅니다. 개혁의 방법에 있어서는 조금 생각이 다르지만 어쨌든 검찰이 그동안 검사들이 자기들끼리 앉아가지고 자기들끼리 봐주면서 자기들끼리 못된 짓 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니 개혁은 되어야 되는데 불가능한 일이죠. 이것은 산을 옮기는 것보다 더 힘든 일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개혁을 못한다고 하면 끝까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고자 하면 할 수 있는 겁니다. 예전에 현대그룹을 만들어낸 정주영 회장님, 그분의 일대기를 보면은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합니다. 특히 간척지를 만들 때 불가능하다는 것을 유조선을 갖다가 바닷물이 그렇게 들어오는 것을 공사를 할 수 있도록 막아놓은 이 무대포 같은 일은 실제로 가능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현대라고 하는 그룹이 생겨나는 겁니다. 유조선이 그런 것이 아니라 현대를 이끄는 그 회장의 의지, 믿음, 이것이 가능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 기업을 만드는 것도 그러한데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것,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구원받는 게 쉽겠습니까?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시지 않습니까? 죄인이 의인이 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죄인은 끝까지 죄인입니다. 요즘도 연예계나 정치계나 보면은 조금이나 문제가 생긴, 심지어 그 옛날에 있었던 일조차도 그를 의롭게 만들지 못합니다. 반드시 판에서 그를 끌어내리죠. 가능하겠습니까? 대한민국에는 어릴 때부터 끝까지 깨끗하게 살아온 사람만 가능케 되어져 가는 <laughs> 모습. 나쁜 건 아니죠. 그렇지만 세상은 결코 죄인이 의인이 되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불가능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더더욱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도 세상에서 그렇듯이 죄인이 의인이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죄인이 의인이 되게끔 하시는 일을 하나님은 하신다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는 거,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없이는 안 됩니다. 믿음을 갖고도 어려운데 믿음조차 없다면 0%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다면 퍼센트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0.1%의 퍼센테이지라도 생기기 시작하면 그 일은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의 이 무화과 나무 사건은 바로 이렇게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는 것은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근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께 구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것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이건 하나님께 구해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것은 다른 곳에 구해야 될 것인지. 하나님께 구하여야 할 하나님의 의와 그리고 평화와 하나님의 그러한 평강과 자유함을 위하여, 곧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구하여야 할 것이죠. 도대체 하나님께 뭘 구하고 있는 겁니까? 주여, 오늘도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에서 매물이 잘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러면 제가 11조를 바치고 헌금을 많이 하겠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기도했을 것 같습니다. 그게 하나님께 구할 기도입니까? 성전에서 장사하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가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을 터 하나님께 구할 것도 아니었는데 하나님께 구하여 미리 받은 것처럼 착각하는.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희가 하나님께 구하라. 무엇이든지 기도하는데 하나님께 기도하여 구하라. 여기에 우리의 기도에 좀 조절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기도 자체를 뒤집어 엎어 기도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구해야 할 것을 구할 줄 아는 지혜. 그러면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니 그럼 먼저 용서해야 한다. 이 얘기는 뭡니까? 너희가 먼저 거룩해야 한다. 너희가 먼저 온전해야 너희는 하나님께 기도를 얻을 수 있다. 이 말씀이죠. 하여 무화과 나무가 마른 이 사건을 두고 예수님께서 생뚱맞은 대답 같지만 결코 생뚱맞지 않다는 것. 이 한 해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작년부터 끌고 온 문제는 무엇이고 작년부터, 아니 그 이전부터 기도해온 기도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믿음을 두고 기도합니까? 하나님께 맡깁니다라고는 하지만 우리는, 저도 그렇고 의심이 제법 많습니다. 말은 믿음입니다 라고 말하지만 우리의 행동은 의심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마음을 새롭게 하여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믿는 건지 돈을 믿는 건지 또는 우상을 믿는 건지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인지 아니면 세상에 썩어질 것에 기도하는 것인지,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께 부합한 것인지 아니면 세상에 부합한 것인지, 나아가 우리는 먼저 그렇게 하고 있는지, 내가 장사하면서 성전의 장사를 몰아낼 수는 없는 겁니다. 제사장들이 못한 게 그거죠. 그들은 이미 많은 돈을 받았을 것이고 그들도 장사하는 사람을 통해 부가적인 이익을 얻었을 것이니 성전의 개혁은 물 건너간 듯 허니 그들이 먼저 돈을 받지 않고 그들이 먼저 장사를 하지 않았다면 개혁이 가능했고 그 기도가 이루어졌을 터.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코 이 일을 행할 수 없는 것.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개혁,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말씀합니다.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산은 아니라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이 이 한 해에 이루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구할 기도인지 살펴보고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여 하나님 앞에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려면 내가 하나님 앞에 바라고 기도하는 것에 대한 걸맞는 삶을 미리 우리가 다시 고쳐 회개하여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 기점이 오늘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무성했던 무화과나무, 정말로 그렇게 번창해가는 이 나무가 하루아침에 망한다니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불가능한 일인데 주님의 말씀 한마디로 이루어집니다. 주님, 이 일을 우리도 할 수 있다 말씀하시는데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귀담아 들을 수 있는 지혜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말씀 들은 대로 하나님을 믿는 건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인지, 아니면 세상을 믿는 것인지, 세상에게 구하듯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는 이 기도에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기도하는 거리가 먼 제목을 가지고 살면서 기도는 그렇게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오늘 주님이 이 무화과나무를 두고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신 이 말씀을 깊이 유념하여 듣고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에 믿음이 있고 이 믿음의 기도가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 앞에 주의 말씀은 과연 그러하다는 증거가 우리에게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